딩동 태권 이 장 발차기.
야! 어, 다시 하자.
어, 아, 하리야.
다시 하면 안 돼?
아,
다시 하고 싶다.
그래.
아, 다시 한 번만 더.
이제 힘들다.
어, 나도 너무 힘들다.
정말 하리로 차.
한 번만 다시 해.
응.
응?
아, 아, 또 하자고?
신발 차기를?
어,
응. 제발 딱 한 번만.
어,
아, 하리, 그건 좋지 않은 것 같지 뭐야. 벌써 세 번이나 다시 했단 말이야.
응.
나도 같은 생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자.
응.
응?
아, 참.
어, 어떡하지?
안녕,
음. 어, 어,
아,
얘들아.
딩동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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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분위기가 왜 이래? 무슨 일 있어?
아,
딩동쌤, 저도 신발 멀리차기 잘하고 싶어요.
응. 신발 멀리차기?
네.
댕구댕구. 지금까지 신발 멀리 차기 게임을 했거든요.
음, 음,
아,
음, 친구들 모두 신발이 멀리 날아가는데 제 신발만 가까이 떨어지잖아요. 자꾸자꾸 져서 너무 속상해요.
저런, 속상했겠구나. 선생님이 그 마음 잘 알지. 선생님도 게임에서 많이 져. 우리 하리가 정말 정말 속상했겠는데?
네, 쌤.
음.
진짜 힘차게 찼는데 왜 제 신발만 멀리 안 날아가는 걸까요?
하리, 책에서 봤는데 신발을 멀리 차기 위해선 힘만 필요한 게 아니래. 바람이 부는 방향에 맞춰 정확한 각도로 차야 한댔어.
바람이 부는 방향? 정확한 각도? 그게 뭐야? 어려워. <laughs> 나도 어렵다고 생각했지 뭐야.
음. 힘내, 하리. 언젠간 너도 잘 차는 날이 올 거야.
음, 그날이 언젠데?
음.
난 지금 당장 잘 차고 싶다고.
어,
<laughs> 음,
아우.
아,
신발을 멀리 뻥 차고 싶으면 방법이 있긴 하지.
아, 정말요?
어,
그게 뭐예요, 딩동쌤?
뭐냐면 우리 유치원에 신발 멀리 차기 금메달 선수가 있어.
어, 네.
어, 네?
네! 신발 멀리차기 대회 금메달은 바로 다다쌤이 차지했습니다!
다다쌤이 금메달을!
<laughs>
우와, 멋지다!
우와, 멋지다. 아.
다다쌤이라면 하리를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저 결심했어요, 쌤!
어, 어?
당장 다다쌤을 만나야겠어요! 다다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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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어, 하리!
같이 가!
어, 어, 어,
같이 가!
댕구 하리 화이팅!
화이팅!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다다쌤 다다쌤 다다다다쌤 헤이! 다다 잘해 다다쌤 흐다다다 호이 호이 다다 좋아 다다쌤 흐다다다 호이 호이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다다쌤 다다쌤 다다다다쌤 헤이! 으라차차! 신발 멀리 차기를 잘하고 싶다면 다다쌤에게 다 다 맡겨라! 야!
우와, 다다쌤! 저요, 저! 저도 신발 멀리차기 잘하고 싶어요!
댕구 댕구! 댕구는 금메달 따고 싶어요.
좋았어! 하리, 댕구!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 다다쌤의 비법을 전수해주지.
우와, 빨리 배우고 싶다!
댕구도요, 댕구도요.
친구들도 다 다 따라하세요!
으라차차 힘차게 야! 야! 차차차 발로 차차 무쇠다리 나가신다. 야야야야야야야 태권 딩동 태권 멋지게 야! 야! 차차차 발로 차차 힘센 발 나가신다. 우리는 최고다.
딩동 태권을 익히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오늘은 딩동 태권 이 장 발차기를 배워볼 거예요.
<laughs> 발차기 하면 이 댕구 발차기가 최고인데. <laughs> 저 진짜 자신 있다고요.
진짜? 멋진데? 그럼 댕구 발차기부터 한번 보여줄 수 있어?
<laughs> 당연하죠. 자, 보시라고요. 차, 자, 댕구 발차기 나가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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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 댕구야 괜찮아?
괜찮아, 댕구?
아, 괜찮긴 한데 댕구 어, 창피해. 어.
<laughs> <laughs> 발차기를 제대로 배우지 않으면 이렇게 댕구처럼 넘어지거나 다칠 수 있어요.
다다쌤, 저는 꼭 제대로 배우고 꼭 제대로 찰 거예요.
좋았어. 다다쌤이 방법을 다, 다 알려준다. 먼저 발차기를 배우기 전에 몸풀기가 중요해요. 그래야 다리를 쭉쭉, 쭉쭉 뻗을 수 있거든요.
아하, 몸풀기.
그럼 스트레칭 해볼까? 모두 앉아서
앉아서
다리를 쭉 뻗고
쭉 뻗고
쭉 뻗고
발목을 쭉쭉
쭉
쭉쭉
이번엔 무릎을 접고 발차기를 뻥!
뻥!
반대발도 무릎을 접고 발차기를 뻥!
뻥!
잘하는데? 그럼 이번에는 번갈아서 네 번 차기. 준비 시작!
뻥! 뻥!
뻥! 뻥! 뻥!
와! <laughs> 근데 다다쌤, 우리의 진짜 발차기는 언제 하는 건가요?
그건 중심 잡기부터 먼저 연습한 후! 자, 모두 일어서!
딩! 동!
서서 발차기를 할 때는 중심 잡기가 중요해요. 중심을 못 잡으면 어휴, 어휴, 이렇게 기우뚱거릴 수 있거든요.
아, 아, 그래서 내가 넘어진 거였구나.
<laughs> 그리고 또 하나, 미끄러운 바닥에서 연습하면 위험해요.
네네, 미끄럽지 않은 곳에서 할게요.
자, 그럼 중심 잡기 연습부터 해보자고요. 다다쌤처럼 무릎을 접어라. 하나, 둘, 셋. 기다렸다가 뻥 차는 거예요.
뻥!
<laughs> 재밌겠다! 하리도 해볼래요.
좋았어. 친구들도 다 같이 해봐요. 자, 오른쪽 이쪽 발부터 무릎을 접어라. 하나, 둘, 셋, 뻥!
뻥!
잘했어요. 이번엔 반대로 무릎을 접어라. 하나, 둘, 셋, 뻥!
뻥! 우와! <laughs> 이렇게 하니까 정말 발차기가 잘 되는데요. <laughs> 자, 댕구 진짜 잘해요. 보세요. 무릎을 접어라! 뻥! 아, 물론 좀 짧긴 하지만. <laughs>
<laughs> 댕구 잘하는데? 다 같이 한 번 더. 무릎을 접고 무릎을 접어라. 하나, 둘, 셋, 뻥! 반대로 무릎을 접어라. 하나, 둘, 셋, 뻥!
뻥! 우와! 다다쌤! 이렇게만 하면 신발 멀리 뻥 차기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 딩동 태권 기운을 모으면 더욱 잘 찰 수 있지. 자, 그럼 다 같이 딩동 태권 기운을 모아볼까요?
네!
좋았어. 그럼 준비! 딩동!
으라차차 힘차게 야! 야! 차차차 발로 차차 무쇠다리 나가신다. 야야야야야야야. 태권 딩동 태권 멋지게 야! 야! 차차차 발로 차차 힘센 발 나가신다. 우리는 최고다. 야!
아, 발차기 너무너무 재밌어요, 쌤! 근데 전 더 높이 높이 차고 싶어요.
높이? 높이? 차면 되지. 짜잔!
어? 그건 풍선 아니에요?
맞아. 발차기로 풍선을 뻥 차보는 거야.
우와, 재밌겠다!
자, 그럼 다 같이 풍선 차기 해볼까요? 모두 준비!
딩동!
자, 승현이부터 시작! 우와! 제니 시작! 이야! 댕구 시작!
어, 빵!
<laughs> 하리 시작! 우와! 모두 모두 잘했어요.
와! <laughs> 다다쌤, 다다쌤, 이 댕구 지금부터 발차기 진짜 잘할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점! 점! 합! 넘어지지 않고 높이 높이 찰 수 있다고요. 자, 한 번 더 주세요. 높이 높이. 야! 야!
어휴. <laughs> 댕구 진짜 대단한데? 친구들도 발차기 자신 있게 더, 더 할 수 있나요?
쌤, 저 이제 신발 멀리차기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엔 꼭 제일 멀리 멀리 찰게요. <laughs> 간다!
하리 화이팅!
<laughs> 하리, 이번에는 정말 멀리 멀리 뻥 하고 차버리라고. <laughs> 차! 차! 차!
으라차차 힘차게 야! 야! 차차차 발로 차차 무쇠다리 나가신다. 야야야야야야야. 태권 딩동 태권 멋지게 야! 야! 차차차 발로 차차 힘센 발 나가신다. 우리는 최고다.
<laughs> 우리 하리가 신발 멀리차기 성공했을까요?
댕구도 궁금해요.
<laughs> 어머?
어?
딩동쌤! 아, 어, 제 신발이 혹시 여기까지 날아왔나요? 어,
혹시 이거 말이니?
아, 맞아요, 쌤! 아, 그냥 뻥 쳤는데 여기까지 날아왔지 뭐예요? <laughs>
신발 멀리차기 성공했구나, 하리.
그럼요. 이번엔 제가 제일 멀리 쳤다고요.
와, 대단하다. 축하해.
축하 축하 댕구댕구.
<laughs> 감사해요, 쌤. <laughs> 고마워, 댕구. <laughs> 한 번 더 해야지.
<laughs> 우리 하리가 기분이 정말 좋아 보이네요.
발차기가 효과가 있었나 봐요.
아, 안 되겠어. 딩동쌤도 오늘부터 발차기, 야! 연습해야겠는데? <laughs> 우리 친구들도 발차기 신나게 한번 연습해보세요.
오호, 친구들, 나 댕구처럼만 하라고.
<laughs>
자,
친구들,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짜잔! 하하하! 선물이요. 친구들, 홈페이지에 시청자 소감을 마구마구 올려주세요. 그럼 이 댕구가 뽑아서 선물을 팍팍 보내줄게요.
야야야야 딩동 태권 야야야야 천하무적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딩동 태권 야! 주먹 쥐고 힘차게 야! 야! 세상아 다 비켜라. 태권 용사 나가신다. 야야야야야야야 태권! 하늘 향해 큰 소리 야! 야! 대지에 기운 모아 두 발을 뻗어보자. 우리는 최고다. 이야! 야야야야 딩동 태권 야야야야 전화보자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딩동 태권 야! 야!